나오실게요.
말씀, 말씀, 내 눈물이 되었네. 말씀, 말씀, 내 눈물이 되었네. 친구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말씀이 좋아서 찾아온 말씀 나비입니다. 우리 친구들 오늘 날씨 많이 춥죠? 네, 춥지만 그래도 우리 친구들이 큰 목소리로 하면 이 추위가 금방 사라질 거예요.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 큰 소리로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? 네. 없나요, 우리 친구들? <laughs> 자, 네, 그럼 우리 큰 소리로 다 같이 한번 손유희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친구 목소리가 크게 들리나 잘 들어볼게요. 시작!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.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. 아멘. 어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그런데 조금만 더 큰 소리로 하면 어, 추위가 무서워서 도망갈지도 몰라요. 우리 다시 한 번만 큰 소리로 해보도록 할게요. 시작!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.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말씀. 아멘. 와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어요. 다음 시간에 우리 친구들 또 만나요. 안녕.